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12장 1절로 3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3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목표에 집중한다 라는 제목으로 세 번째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의지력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드리려는 노력입니다. 우리가 노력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목표가 불분명하면 노력이라는 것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아무리 애를 쓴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제 달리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표 골인점이 어딘지를 알지 못하고 그냥 무작정 뛰어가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축구를 할 때도 골대가 두 개 있지만은 내가 넣어야 될 골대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고 아무 골대나 집어넣어 버리면 정말 정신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드리려는 그런 노력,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며 최선을 다해 산다 할지라도 목표가 불분명하다라고 한다면, 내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위해 열심히 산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후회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도서의 솔로몬의 고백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왕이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이 원하는 대로 다 해보았다. 그러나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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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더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해봤지만은 결국에는 허무한 것이 우리의 지난 삶입니다. 그러나 젊었을 때에 여호와를 알라 그렇게 권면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삶이 뭘까? 누군가를 만났을 때에, 무엇인가를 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뭐지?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것을 이루어 드리려고 노력했다라고 한다면 하루를 마무리하고 침상에 누울 때에 분명히 만족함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또 하나님의 기쁨을 구했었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했었구나. 이런 결과가 있었구나. 하루뿐만 아니라 한 달, 특별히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날이 가까울 때에 분명히 만족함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의지력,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드리려는 노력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 3일째인데 훈련해야 될 실천사항은 목표에 집중한다입니다. 우리가 첫째 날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집중할 때와 집중하지 못할 때의 결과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어제 새벽에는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라다닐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데려가신다라는 것을 알았죠. 그리고 엘리야를 이어서 이제 이스라엘을 섬겨야 되는데 엘리야의 영감의 갑절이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는 것을 보면 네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더욱더 엘리사가 엘리야를 붙쫓았고 그 결과 엘리야의 영감의 갑절을 얻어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내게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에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구하게 되는 것이죠. 목표가 정확하게 정해지고 나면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어지고 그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정말 온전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성경에 보면 정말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림으로 인하여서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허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말씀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심지어는 나의 삶에도 그런 증거들이 허다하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마치 운동선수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것처럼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조심해야 되는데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된다.
무거운 것은 죄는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의 걸음을 더디게 만드는 것이죠. 죄라는 것은 얽어매 버립니다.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죄든지 죄가 아니든지 간에 내가 사명 감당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벗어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필요한 것인지 불필요한 것인지 알기 위해서는 목표가 분명해야 되는 것이죠. 평소에는 옷을 입고 다녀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운동을 할 때는 최대한 가볍게 입는 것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자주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공생애는 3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렸고 십자가 위에서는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죠. 분명히 사람들이 볼 때에는 비참한 최후입니다. 보잘것없는 것 같아요. 젊은 나이에 요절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평가와는 다르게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집중했기 때문에 3년의 짧은 생이었지만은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하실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의 남은 삶이 3년 이상은 되지 않겠습니까? 장담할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이 남은 삶 기간 동안이라도 정말 내게 맡기신 사역, 하나님의 뜻에 집중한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 역시 정말 후회가 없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뭐라고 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3년의 집중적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비록 부끄러움을 당하셨어요. 십자가도 지셨습니다. 그러나 목표가 분명했기 때문에 개의치 아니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중간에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시고 또 참으시고 참아주셨죠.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기대가 있으셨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표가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참아주셨어요.
그리고 오늘부터라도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수많은 위대한 선진들, 또한 예수님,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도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지, 한 번 더 목표에 집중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492장, 492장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492장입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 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고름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